한동안 잠잠했던 미국이 결국 칼을 빼들었습니다. 중국산 물품에 10%의 관세를 부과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중국을 환율 조작국으로 지정한 것인데요. 게다가 미국은 중거리 핵전력 조약인 INF까지 탈퇴하면서 전방위로 중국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잡다한 지식을 알려드리는 잡식왕입니다. 2019년 8월 5일 미국은 중국을 환율 조작국으로 지정했습니다. 미국 재무부는 성명을 통해 스티브 므누신 재무부 장관이 트럼프 대통령의 권한으로 중국이 환율 조작국임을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중국에 대한 환율 조작국 지정은 1994년 빌 클린턴 정부 이후 처음이며 미국은 1998년 이후 공식적으로 환율 조작국을 지정하지 않아왔습니다. 다만 환율 조작이 의심되는 국가들을 환율 관찰 대상국으로 분류하여 따로 경고해 오기는 했었습니다. 환율 관찰 대상국은 한국, 중국, 일본, 독일, 아일랜드, 이탈리아, 말레이시아, 싱가포르, 베트남 9개국입니다. 이 같은 결정이 만들어지기까지의 과정을 한번 살펴보면 2019년 7월 말 미중 간 상하이 무역 협상이 실패로 끝나고 미국은 즉각 중국의 잔여 수출물 3천억 달러에 대한 10%의 관세를 부과했습니다. 중국도 이에 반발하여 중국 정부가 국유기업들에게 미국산 농산물 수입을 중단할 것을 요청합니다. 트럼프의 미국 내 지지층에 농부들이 많다는 것을 겨냥한 조치입니다. 사실상 이때부터 무역전쟁이 다시 시작되었다고 볼 수 있겠네요. 중국은 미국산 농산물 수입 중단 이후 위안화 포치를 선언합니다. 중국 인민은행이 환율 공시를 6.925 위안이라고 발표한 것인데요. 이것은 사실 트럼프의 중국산 관세 10%를 상쇄시켜버리는 조치입니다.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 포치는 중국어로 직역하면 7이 무너진다라는 의미입니다. 중국 외환시장에서 1달러당 위안화의 가치가 7위안까지 떨어지는 상황을 뜻합니다. 이번에 발표된 환율은 달러당 6.9225 위안이지만 중국 외환시장은 기준 환율에서 위아래로 2%의 관리 변동 환율제이기 때문에 사실상 1달러당 위안의 가치가 7을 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가장 최근에 포치가 발생했던 시점은 2008년 이후 11년 만입니다. 그만큼 위안화의 가치가 크게 떨어진 것이죠. 그런데 미국은 왜 위안화의 가치가 떨어진 것을 가지고 중국을 환율 조작국으로 지정한 걸까요? 바로 중국 정부가 의도적으로 위안화의 가치를 떨어뜨려 환율을 조작했다는 주장입니다. 각 국가마다 다른 화폐가 있고 이 화폐마다 가치를 책정하는 환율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환율은 사실 정부에 의해 충분히 움직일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 중국 정부에서 의도적으로 외환시장에서 달러를 계속 사들이고 위안화를 계속 찍어내어 푼다면 환율은 오르고 그만큼 달러의 가치가 오르며 위안화는 가치가 떨어지게 됩니다.
중국이 환율을 높이고 위안화의 가치를 떨어뜨려서 얻는 이익은 바로 수출입니다. 강달러 상황에서는 해외에서 달러를 벌어오는 수출 기업들의 입장이 매우 유리해집니다. 미국에서 1달러짜리 물건을 팔았을 때 환율이 6위안이라면 기업 입장에서는 6위안을 받게 되지만 환율이 7위안인 상황에서 환전하면 7위안이 되기 때문에 그만큼 매출이 상승하게 됩니다. 또한 수출 기업은 그만큼 상품 가격을 낮춰서 가격 경쟁력을 얻을 수도 있게 됩니다. 따라서 미국의 수출을 많이 하는 중국의 입장에서는 위안화 약세를 통해 중국 상품의 가격을 하락시켜서 미국 내에서 많이 판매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결국 이번 중국 인민은행의 포치 발표로 인해 트럼프가 발표한 중국 상품 10% 관세의 효과가 상쇄되어 버린 것입니다. 이에 미국은 곧바로 중국을 환율 조작국으로 지정해버립니다. 사실상 미중 무역 갈등에서 미중 환율 전쟁까지 경제전이 확산된 것입니다. 환율 조작국으로 지정되면 미국 교역촉진법에 따라 1년간 환율 문제에 대한 협의를 하게 됩니다. 만약 여기서 협의가 되지 않는다면 미국은 대외원조 관련 자금 지원 금지, 정부 조달 계획 금지, IMF 추가 감시 요청 등의 조치를 취할 수 있게 됩니다. 사실 중국 경제에서 대미 수출액이 차지하는 비중이 크기 때문에 이번 조치는 상당히 뼈아플 것이라는 것이 전문가들의 공통된 의견입니다. 해결될 듯 하다가 더욱더 악화되어가는 미중무역 갈등이 이제는 양국 간의 환율 전쟁으로 확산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과연 미국의 중국에 대한 환율 조작국 지정이라는 초강수에 중국은 어떠한 대응을 보일지 관심 있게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들의 일상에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